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나인타일 패닉입니다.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타일 게임이고요. 아홉 개의 타일을 조건에 맞게 먼저 배치하는 플레이어가 높은 승점을 얻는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구성물을 보시면요. 먼저 점수판이 있습니다. 어, 이 인의 경우에는 십 점이 목표 점수가 되겠고요. 삼 인의 경우에는 십오 점, 사 인은 이십 점, 오 인은 이십오 점에 먼저 도달하는 플레이어가 나오면, 어, 게임을 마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외계인 모양의 점수 말이고요. 오 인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모래시계고요. 모래시계가 다 떨어지기 전까지, 어, 그 타일을 조건에 맞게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, 음, 등수 토큰 또는 tie breaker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먼저 완성했다고 생각되는 플레이어는 요거 숫자 낮은 번호 타일을 가져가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똑같은, 어, 점수를 가지고자 할 때, 어, 이 등수가, 어, 빠른 플레이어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인원수만큼 깔아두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완성시킨 사람이 가져갈 수 있게 가운데 공간에, 음, 깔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일종의 목표 카드입니다. 어떤 조건으로, 어, 타일을 배치해야 되는지 목표가 나와 있습니다. 예를 들면, 어, 붙잡힌 외계인이 많도록 배치를 하는 게 우선입니다. 그래서 빨리 완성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 조건에 맞게 완성을 시켜야 높은 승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두 요원 사이에 끼어서 오도 가도 못하는 외계인이 많도록 이렇게 여기 그림하고 뭐 설명 잘 나와 있으니까요. 이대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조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자, 자, 제일 기다란 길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자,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런 조건을 한 장, 자, 이렇게 세 장을 펼쳐서 그 중에서, 어, 한 가지씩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카드에 보시면은 오른쪽 제목, 어, 오른쪽 아래 보시면 별 표시 모양이 있는 거는 좀 난이도가 높은 거기시기 때문에 나중에 좀 익숙해지면, 어, 플레이를, 어, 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. 예, 별 표시 있는 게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세 장의 카드 중에서 하나씩 골라서 플레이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아홉 개의 타일을 각자 가지고, 어, 준비를 합니다. 아홉 개의 타일은 앞면과 뒷면 각각 다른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 앞면과 뒷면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, 앞면 뒷면을 이렇게 돌아, 돌려가면서 배치를 하셔야 되고요. 어, 여기에는 여러 가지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요. 외계인이 있고요. 외계인은 방향이 각각 다릅니다. 이동하는 방향이. 집 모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원입니다. 요원. 강아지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 외계인이 좋아하는 햄버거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음, 남자아이도 있고요. 여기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어, 요원이 외계인을 잡았네요. 그죠? 잡아, 잡혀 있는 외계인의 모양도 아예 있고요. 개도 있고. 자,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여자아이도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유에프오도 있고, 이렇게. 여기는 길이 없습니다. 자, 길이 없는 이런 모양도 있고요. 교차로처럼 되어 있는 공간도 있고요. 길이 따로따로 되겠죠? 이어진 길이 아니라 따로따로 되어 있는 이 길도 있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. 자, 이렇게 여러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아홉 개의 타일을 가지고 있다가 조건에 맞게 어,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배치를 해야 어, 되는 조건으로는 삼 곱하기 삼 형식으로 배치를 해야 됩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삼 곱하기 삼 형태로 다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자, 이와 같이 길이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으로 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어, 입구나 출구 구분할 수 없이 이렇게 연결되면 잘못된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한쪽이 만약에 한쪽에는 길이 연결되었는데 다른 한쪽은 이렇게 길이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당연히 안 되겠죠. 이렇게 미완 시간 내에 완성을 못한 플레이어는 아예 어, 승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. 실패한 거죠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길은 어, 테두리 쪽으로 바깥쪽으로 삐져나가도 상관은 없습니다. 바깥쪽으로 연결되도록 이렇게 어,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요거 같은 건 지금 안 되겠죠? 네, 이렇게 놓으면은 일단 길은 완성은 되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어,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면 먼저 이 타일을 가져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뭐 인원수를 세거나 조건에 맞는지 확인을 할 때 동점일 경우에는 여기 낮은 숫자를 갖고 있는 플레이어가 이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, 세 명이서 플레이한다 라고 할 때 가장 먼저 가장 조건에 맞는 길을 연결한 플레이어는 삼 점을 얻습니다. 세 명의 경우에는 삼 점, 다섯 명의 경우에는 오 점 얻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등 플레이어는 일 점 깎인 어, 뭐 사 점 이렇게 얻습니다. 일 점씩 깎아 나가면 되겠습니다. 만약 조건에 맞지 않는다면 점수를 아예 얻지 못하겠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점수 계산을 해서 요 점수를 얻으면 되겠습니다.
자, 예전 나인타일 게임에 이어서 이번 나인타일 패닉인데, 어, 나인타일은 단순히 모양만 맞추면 되었지만 이번에는 어, 길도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좀 더 어려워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다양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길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조건에 맞는 다양한 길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음. 자, 오랜만에 나인타일이라고 하는 오잉크 사이 재미있는 게임이 나왔는데요. 한번 어, 플레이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